오, 타였어, 타였어, 타였어. 오, 뭐야, 가진다. 갓겜!
오, 갓겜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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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달려!
시즌 2. 와우, 배틀그라운드 일한다! 이렇게 움직이는 뭔가 모션 자체가 굉장히 인상적이고요. 그리고
와, 얘 한번
레디하겠습니다.
잠시만요.
우와, 맵 봐. 미쳐.
아, 근데 건물 진짜 예쁘다.
예뻐, 예뻐. 건물 잘 만들었어. 배틀필드 같아.
배틀필드에서 본 것 같은 그런 건물들인데 다.
뭐야 이 공룡은.
뭐야, 테마파크야?
우와, 깜짝이야. 뭐야 이거.
폴하고 살짝 썼고.
설원길리 획득 만원 기억이요.
저희 안전한 데 파밍해서 차 구해가지고 설원길리 한번 먹어봅시다.
이 발자국 따라가면 이제 곰 잡을 수 있는 거예요. 대박.
그지?
적.
앞에 사람.
곰. 아, 곰이 있었어, 곰. 와, 깜짝 놀랐네. 이거 설원길리 이거 아닌데?
오, 발자국 보인다.
오, 추적 가능.
길리를 입어?
오, 야, 하얗다. 하얀 바야.
내 바로 앞에.
잡았어.
나이스, 죽여.
홀로.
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주세요. 아니, 그거 먹지 말고. 아니,
누워봐. 눈밭에 누워봐. 눈밭에.
너무 잘 보이는데? 너무 잘 보이는걸? 블루씨 어디 있어?
아니야.
블루 이거 먹어봐.
이거
흰야바.
예.
오,
이 정도는 돼야 길리.
이거 먹고. 와.
백곰 카와이 하네요.
하나만 들어야죠. 불산.
장산범이라서 가능한 거야, 그거는.
지금부터 기자.
지금부터 기어. 장산범 메타 가자. 저 나무 있는 애가 봤다.
와, 안돼.
제가 몸 커서 안 돼요.
야, 여기 3명 못 타.
여기 맛만 보고 갈게.
이렇게 타보면 안 되나?
뒤에 타봐요 한번.
뒤에 어떻게 타요? 오, 타였어. 오, 뭐야, 가진다. 갓겜!
오, 갓겜!
갓겜!
뭐야.
달려!
뭐야?
안 되네?
다시.
이모 타면 달릴 수 있나?
좋았어요. 좋았어요. 뭐야?
따봉. 따봉.
좋아요, 망했어요. 안 나오게 가기? 좋아요. 어그로 오지게 끌고 한 바퀴 돌면서 확킬 해주면서 총알 없는 척 하면서 베릴로. 아, 붙었어. 왜 붙어? 왜 붙어?
1대4. 1대4.
잘못 갔어. 아!
아, 장산범. 아, 엉덩이 살랑살랑 하면서 좋았네.